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 에이브 이 종목 흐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현재 업비트에서 46만 7,600원에 지금 거래가 돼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에이브 이 종목 저희 크립토 관측소에서 이제 8월 20일 날 이 에이브 종목 현재 구간을 돌파를 해줄 경우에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보여줄 것이다 라고 제가 영상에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래서 그때 에이브 이 종목 지금 40만 4,900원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이제 46만원대 지금 거래가 되면서요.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이 부분에서 이제 한 차례 이제 현물 매수세가 크게 터져주면서 이제 큰 폭의 이제 상승 흐름을 보여줬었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가격대 기준으로 해서 지금 30%까지 이제 최고 이제 급등이 터져준 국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53만원대까지 지금 고가를 형성을 해준 이후에요. 지금 에이브 종목 지금 소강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46만원대에 지금 거래가 돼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하락 흐름이 지금 에이브 종목의 지금 문제라기보다는요. 지금 비트코인 시세가 지금 소강세를 지금 보여주면서 그래서 이 에이브코인 같이 지금 시가총액이 큰 알트코인도 지금 동반 하락 시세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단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바로 비트코인 도미넌스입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요. 지금 58%를 기록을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이 7월 달만 해도요. 지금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65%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65%대에서 지금 꾸준히 하락 흐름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의 기존에 이제 몰려져 있던 코인 시장의 자금이 이더리움이나 에이브 같은 지금 시가총액이 큰 알트코인으로 지금 분산이 되고 있다. 그래서 최근에 지금 이더리움이 지금 신고가를 경신을 해줬는데요. 이것도 이런 맥락에서 지금 봐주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비트코인에 지금 기존에 몰려져 있던 코인 시장의 자금이 지금 이 에이브코인 같은 지금 시가총액이 큰 지금 알트코인으로 지금 분산이 되고 있는 현재 국면에서 지금 꾸준히 지금 에이브 이코인 지금 호재거리가 지금 터져주고 있는 현재 국면에서요. 그래서 에이브 이 종목 지금 바이낸스에서 흐름도 같이 한번 살펴봐 주시면요. 지금 현재 332달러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월간 차트 기준으로 보게 되면 지금 cup and handle 형태를 지금 완벽하게 형성을 해주면서 지금 이 전고점 부근을 돌파를 해준과 동시에 다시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지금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현재 구간입니다.
그래서 에이브 종목 지금 이제 최근 이제 53만원대까지 지금 고가를 형성을 해준 이후에요. 지금 이제 소강세를 지금 보여주면서 지금 46만원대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러한 흐름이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에이브코인의 지금 문제라기보다는 이 비트코인이 소강세를 보여주면서 지금 동반 하락 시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그래서 에이브 종목 지금 44만원대 부근에서 지금 형성되어 있는 이 강력한 이 매물대 구간을 지금 지지를 해줄지 지금 귀추가 주목되는 현재 국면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부근에서 지금 이 부분에 이제 강력히 형성된 이 매물대 부분을 에이브 종목 지금 지지를 해준과 동시에요. 다시 한 차례 현물 매수세가 이제 실려주면, 이런 식으로 현물 매수세가 이제 들어와주면요. 이 부분에 이제 강력한 이 매물이 이제 형성된 부분을 지지를 해서 에이브 종목 다시 한 차례 이제 큰 폭의 상승 흐름을 이어가 줄 것으로 기대가 되는 현재 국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 시점에서 에이브 홀더분들 혼자서 지금 매매 타점 잡기 어려우신 분들이나 향후에 이제 현물 매수세가 이제 다시 한 차례 이제 크게 들어와주면서 에이브 종목 이제 상승 흐름이 이어가주면서 이제 큰 폭의 이제 급등이 터지는 이 고점 타이밍 혼자서 잡기 어려우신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이 번호로요. 에이브 코인의 이제 첫 글자인 이제 L하고만 지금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부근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는 방안과 함께 향후에 현물 매수세가 다시 한 차례 이제 실려주면서 이제 반반 매수세가 터져준과 동시에 이제 큰 폭의 이제 급등이 터지는 이 고점 타이밍까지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려서 이 에이브 코인으로 이제 큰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L하고만 지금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100% 무료로 현재 부근에서 이제 대응하실 수 있는 방안과 함께 이 고점 타이밍까지 싹 다 정리해서 보내드려서 이 에이브코인으로 이제 큰 수익 보실 수 있게 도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에이브코인 정보 공유방하고요. 그리고 이제 카카오톡 소통방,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타점방도 제가 이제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지금 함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요. 이 에이브코인 관련 정보도 이제 실시간 속보로 받으시고, 카톡방에서 이제 소통도 하시면서 이제 타점 한번 실시간으로 잡아보시면 혼자서 거래하시는 것보다 수익 내시는데 이제 훨씬 수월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에이브코인 뿐만 아니라요. 이제 제가 이제 당일 수급이 들어오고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제 급등하는 이 업비트 종목들도 제가 이제 매일같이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입장하셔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이제 수익 극대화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으로 영상 봐주시는 분들 영상 하단 이제 더보기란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지금 이 간편 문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링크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 문자 앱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데요. 그래서 010-6648-9875 이 번호로 이제 간편하게 이제 문자도 보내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함에 있어서요, 이제 굉장히 중요한 내용 한번 짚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인 투자를 하실 때요, 이제 저점에서 이제 종목 잡아서 이제 2년에서 한 3년 정도 기다리면 이제 무조건 오르겠지, 좀 막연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그 부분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이제 2020년, 5년 전이죠. 5년 전에 이제 우리가 코인을 투자를 했을 때 수익률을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제 2020년도에 샀던 이제 코인들이 무조건적인 이제 상승이 나왔는지 한번 check up을 해 보실 건데요. 그래서 이제 5년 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2025년이니까 5년 전에 도지코인을 이제 매수를 했다 치면 지금 기준으로 약 5000%의 지금 수익을 지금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이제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도지코인만 정말 잘 투자를 했었어도 인생 역전을 했을 거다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실제로 이렇게 그렇게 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 도지코인이 이제 어마어마한 상승률을 가져다 주면서 우리가 이제 밈코인의 유행을 어떻게 보면 선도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예, 반면에 같은 시기에 이제 트론에 이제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기준으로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보고 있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100%입니다. 그래서 이제 5년이 지났는데 100% 수익률밖에 지금 가져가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좀 숫자로 좀 명확하게 비교를 해보실 필요가 있으신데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솔라나 한번 보겠습니다. 솔라나를 5년 전에 이제 매수를 했다고 치면 무려 이제 18,000% 어마어마한 수익률을 지금 낼 수 있었고요. 예, 같은 시기에 이제 에이다에 들어갔다고 치면 400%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5년 전에 폴리곤 이 종목에 지금 투자를 했다고 치면 지금 9000%의 수익률을 낼 수 있었고, 근데 이에 반면에 비체인에 투자를 했다고 치면 마이너스 80%, 충격적이죠. 충격적으로 마이너스 80%의 수익률, 그래서 거의 상장 폐지 수준이라고 봐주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얻을 수 있는 교훈은요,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업비트에서 투자를 해도 결과는 천차만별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차트상에서 이제 바닥권이다 라고 해서 종목들 들어가서 이제 좀 기다려서 수익 먹고 나와야지 이런 식으로 좀 안일한 마인드로 코인 투자를 하시는 거는 이제 반드시 좀 지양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사실 앞으로 이제 5년 뒤에, 아니 앞으로 3년 뒤에 이제 코인 시장은 이제 유행과 테마, 트렌드에 따라서 결과는 더 천차만별일 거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반드시 이제 선별된 종목으로 지금 들어가셔야 이제 코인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상 이런 식으로 선별된 종목, 코인 시장에서 엄청나게 많은 종목들 중에서 내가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좀 자료집을 정리를 지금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요, 지금 섹터별로 지금 분석을 다 해드렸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유망 섹터들 그리고 유망 종목들 지금 싹 다 정리를 해드렸고요. 단타 매매 기법하고요. 그리고 이제 세력 차트 분석법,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을 하실 때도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공통적으로 이제 적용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급등 코인 종목 리스트라고 해서 여기는 사실 제가 업비트에서 상장 폐지 예정인 종목들도 같이 넣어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종목이 혹여나 상장 폐지 예정 종목이 아닌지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정리해드린 자료집을요, 여러분들께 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래서 010-6648-9875 이 번호로요, 숫자 1번 아니면 이제 자료라고 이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확인하시는 분들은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이제 빠르게 빠르게 010-6648-9875 이 번호로 이제 숫자 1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 보내셔서 여러분들 이제 코인 투자 한 달, 두 달 하시고 이제 끝내실 건 아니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좀 정말 인생 역전을 하기 위한 하나의 수단과 방법으로 코인 투자를 시작하신 건 맞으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유의미한 결과물을 낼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지금 이거 드리는 거 010-6648-9875 이 번호로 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100% 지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제가 이제 XRP를 매집을 할 때요, 제 지인이 이제 이더리움 매집한 거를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업비트 staking 계좌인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 지인은 이 이더리움 하나의 종목으로 지금 이 정도의 지금 큰 수익률을 지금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여러분들 이제 배 아프시라고 이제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막연하게 내가 코인을 잘 모르는데 코인을 통해서 과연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라는 이제 막연한 두려움이 다들 처음에는 있으십니다. 저도 이제 2017년도에 XRP를 199원에 처음으로 이제 10,000개를 사면서 동일한 감정을 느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결론부터 딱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들께서 지금 있는 모든 코인들을 아셔야 되는 게 절대 아니라 정말 딱 하나의 종목, 그리고 똘똘한 종목 하나를요, 정확한 매수 타점 그리고 정확한 매도 타점을 잡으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렇게 2000%가 넘는 지금 수익을 단 하나의 종목으로도 만들어 가실 수 있다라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 지인의 계좌를 조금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여러분들께 이제 도움을 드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불려드릴 수 있도록 이제 최대한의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010-6648-9875 이 번호로요, 이제 숫자 1번 아니면 자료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여러분들께 정말 100% 무료로 최고급 정보를 제가 드려서 여러분들 큰 수익 보시는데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